바지 흘러내림 방지? NO! 이제 스타일 up. 삼 클립 서스펜더 멜빵으로 댄디하게 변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국산 남성 삼 클립 서스펜더 멜빵을 소개해드릴게요. 정장, 캐주얼 어디든 소화 가능한 패션 치트키랍니다. 세 개의 클립이 있어 안정적인 착용감을 자랑하고 여러 스타일을 연출하기에도 좋아요. 아버지나 남자친구 선물로도 완전 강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클립으로 하루 종일 안정감 있게 정장부터 캐주얼까지 어떤 스타일도 오케이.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덤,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. 실제 구매자분들의 생생 리뷰. 멜빵 디자인 때문에 고민 많았는데 이 제품 고르길 정말 잘했어요. 삼 클립이라 착용감도 안정적이고 옷의 흠집 걱정도 없어요. 캐주얼하게 코디하고 싶을 때 멜빵 하나만 딱 해주면 스타일리시해 보인다는 칭찬도 많이 들어요. 가성비 최고, 오래오래 잘 쓸 것 같아요. 강력 추천. 아버지 선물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네요. 벨트가 불편하셨다는데 멜빵은 훨씬 편하다고 하세요. 정장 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길이도 넉넉해서 빅사이즈도 문제없대요. 튼튼한 건 기본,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워서 매일 착용하신답니다. 선물하길 정말 잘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급 남성 멜빵 삼 클립 서스펜더로 정장 캐주얼 스타일 완성. 플러스 아빠 선물 추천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.